추성훈 씨의 재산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재산으로 따지면 사실상 아내 야노 시호의 재산이 추성훈 씨보다 훨씬 더 많을 것이라고 합니다. 야노 시호는 고교 진학 직후부터 일본에서 모델 일을 하며 광고계 블루칩이 되었다고 하죠. 야노 시호는 각종 패션 잡지 커버 모델, 맥주, 통신사, 화장품, 스포츠 씨에프 등 다양한 모델 활동으로 광고로만 벌인 수익이 최소 백억 원대는 될 것이라고 합니다. 추성훈 야노 시호 부부의 재산이 정말 어마어마하죠. 추성훈 씨는 유에프씨 선수 당시 연 수입이 약 일억 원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또한 경기 출전 단계분급 개념으로 받는 돈이 천팔백만 원 정도였으며 승리 수당으로 천만 원 혹은 그 이상을 받아왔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이천십육 년 조사 자료를 토대로 그의 대전료는 육천삼백팔십육만 원이다. 추성훈 씨의 대전 전적은 유에프씨만 이십이 전이었으므로 단순 계산 시 육천삼백팔십육 곱하기 이십이 이퀄 십사억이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십사 승이라는 전적 그리고 케이원 시절까지 추가하면 더욱더 증가할 것이다. 추가적으로 슈퍼맨이 돌아왔다 해서 추성훈 씨의 해당 방송 출연료까지 계산을 하면 백억은 좋게 넘어갈 것이다. 여기가 추가 광고 수입 등등 다양한 곳에서 수익을 얻고 있다. 한때 귀일로 대한민국에서 많이 욕을 먹었던 추성훈 씨, 다행히 좋은 이미지로 다시금 한국에서 방송까지 할 있도록 노력한 그의 모습에 박수를 보낸다. 추성훈이 찬 리차드밀 시계 가격은 팔억 육천, 전세계 쉰 개 한정판. 격투기 선수 추성훈 손목에 찬 시계가 팔억 원을 훌쩍 뛰어넘는 초고가인 것으로 알려져 이목을 모으고 있다. 지난 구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집사부일체에 출연한 추성훈은 식사 자리에서 이승기, 양세형, 김동현 등 출연자들이 딸 사랑이의 근황을 묻자 딸과 영상통화를 시도하는 등 딸바보 모습을 감추지 못했다. 화려한 패션 감각으로 잘 알려진 추성훈은 이날 한눈에 봐도 특이한 노란색의 밴드형 시계를 차고 나왔다. 그가 착용한 시계는 명품 시계 중에서도 초고가로 유명한 리차드밀 제품으로 전세계 쉰 개만 한정판으로 제작된 것. 집 한 채 가격과 맞먹는 리차드밀은 세계적인 부호들이 사랑하는 시계로 유명한데 시계의 가격은 칠십이만 오천 달러로 한국 돈으로 환산하면 팔억 육천오백만 원에 달한다. 리차드밀 시계는 비싼 만큼 정교하고 가볍기로 유명하다. 무게는 이십 그램 안팎이며 나노파이버, 알루미늄, 티타늄 등의 소재를 이용해 제작됐고 사파이어 글라스와 같은 신소재를 초정밀 기술로 다듬어 만들어진다. 가수 지드래곤과 프로듀서 양현석도 해당사의 제품을 애용하는 것으로 유명하다. 한편 어느덧 아홉 살이 된 사랑이와 아내 야노시호와의 통화를 마친 추성훈은 격투기 선수로는 고령에 속하는 사십육 세 나이에도 격투기를 그만두지 이유에 대해 딸 사랑이를 언급했다. 그는 격투기를 통해 사랑이에게 가르쳐주고 싶은 마음들이 크다며 내가 아버지로서 사랑이에게 무엇을 가르쳐줘야 생각해봤다. 사랑이에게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가자는 것을 내 모습에서 보여주고 싶다고 했다. 또 사랑이가 이십 대 넘고 삼십 대 되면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이해할 것이다. 지금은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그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라고 덧붙였다. 격투기 동료인 김동현은 추성훈을 통해 후배들이 많은 것을 느낀다고 했다. 삼십 대만 들어서도 은퇴를 고민해야 할 때도 있었는데 사십 대까지 현역 선수로 활동하는 추성훈의 모습이 귀감이 된다는 것. 추성훈 집가격 매매가 칠십이억 관리비 삼백만 누리꾼 입이 떡. 추성훈 집가격이 공개돼 화제다. 지난 이십일 오후 방송된 엠비씨 섹션 티비 연예통신에서는 추성훈, 야노 시호 부부와 자녀 추사랑이 거주 중인 하와이 집의 가격이 공개됐다. 추성훈 가족이 사는 집은 하와이 알라모이나 센터 인근 한 콘도로 알려졌다. 이 콘도에 머무는 추성훈 가족은 개인 요가룸은 물론 프라이빗 풀, 스파, 마사지 센터 등 모든 편의시설 이용이 가능하다. 추성훈 집통유리 너머로는 푸른 바다와 자연 경관이 펼쳐져 감탄을 자아낸다. 부동산 전문가는 추성훈 집 가격은 대략 매매가 칠십이억 원, 관리비는 삼백만 원에 달하는 것으로 전해졌다고 설명했다. 한편 추성훈 가족은 자녀의 교육을 위해 지난해 하와이로 이주했다. 추사랑의 아빠이자 야노 시호의 남편, 그리고 유에프씨의 파이터 추성훈, 아내 야노 시호도 일본에서 탑모델급이라고 하고 사랑이 같은 경우도 델몬트 선키스트 씨에프를 찍는 등 어릴 때부터 수입이 장난 아니라죠. 물론 본인 추성훈이 경기 한번 뛰면 돈을 장난 아니게 벌고 그러다 보니 일본에서도 고급 맨션에 살고 친구는 에르메스의 샤넬백 등등 명품을 자주 이용하는 모습이 보였는데요. 최근에 추성훈의 차 스포츠카가 공개되었더라고요. 추성훈의 스포츠카 라페라리라고 하네요. 라페라리랑 페라리랑 다른 건가요? 일단 생긴 거 보니까 엄청 비싸게 생겼네요. 가격을 찾아보니 추성훈 자동차 라페라리는 레퍼레리 최소 옵션이 백삼십만 유로, 약 이십억 정도라고 하네요. 디귿디귿. 전세계에 사백구십구 대밖에 없다고 해요. 돈이 있어도 타기 어렵겠다. 소문으로는 추성훈 그리 안 넉넉하다. 단지 꾸미는데 돈을 많이 쓸 뿐 도끼처럼이라는 말도 있는데 말도 안 되는 소문 기역기역 돈 많아요. 추성훈 재산 장난 아님. 참 추성훈 가족이 다 부자인 건 알았지만 이 정도로 부자일 줄은 몰랐는데 말이죠. 히읗히읗. 지드래곤이나 시아준수 등등이 람보르기니, 롤스로이스 모는 거 보고 와 저런 육억짜리 십억짜리 차를 어떻게 타고 놀랬고, 용감한 형제 마이바흐 팔억짜리 차 보고도 놀랬는데 추성훈 라페라리에 비하면 사실 껌값이네요. 참고로 추성훈 블로그에는 주황색, 붉은색 사진이 올라왔는데요. 뽑은 건 붉은색인데 왜 흰색 타고 다니지? 바꿨나? 요시히로 아키야마라는 이름의 주소로 일본 블로그에 올린 거예요. 크리스마스 선물 도착이라는 걸로 봐서 작년 겨울에 구매한 듯. 금색 신발 신고 있는 추성훈 히읗히읗. 멀리서 보니까 박준형 느낌도 살짝 기역. 뭐 도둑질 한 것도 아니고 본인들이 돈 잘 벌어서 비싼 차 타고 다닌다는데 부러워할수는 있어도 비난할 소지는 전혀 없겠죠. 이 라페라리는 듣자 하니 페라리 오 대를 사야 이십억짜리 라페라리를 살 수 있는 조건이 된다고 하네요. 디귿디귿 아무나 살 수 없는 라페라리 진차 일어나요. 참고로 더레이서 출연 당시 추성훈 차는 마세라티 기블리라는 말도 있고 마세라티 콰트로 포르테라는 말도 있고, 물론 추성훈 정도 되면 차를 한 대만 타진 않겠지요. 라페라리는 일본에 있는 차이고 마세라티는 한국에서 쓰는 듯. 영억 원이 넘는 하이퍼카라 페라리. 최소한의 조건이 페라리 오 대 이상 보유라고 하지만 오 대 있어야 심사라도 받을 수 있는 거고요. 재력과 명성, 평판을 다 심사받고 살 수 있다고 하네요. 이종격투기, 보배드림에서도 속속들이 인증.